선생님, 그러면 성당 건축 관련 건축 굉장히 많이 하셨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는 뭐였어요?
한강성당은 내가 성당이라는 걸 설계한 게 처음이야.
음.
내 동생 수녀가 이제 세상을 떠났는데 그 장례 미사를 함신부님이 집전을 하게 됐어.
음.
미사를 저 명동 수녀원에서 하는데, 근데 정말로 감사하지.
음.
그리고 함세웅 신부님이 그 명동 샬트르바오로 수녀원의 지도신부야.
아,
음.
그 자기 본당이 있지만 수녀님들 무슨 일이 있고 미사도 드려주고 뭐 이제 그 하는 지도신부가 있어.
네. 음,
근데 이제 우리 그 동생 수녀 장례 미사를 수녀원에서, 수녀원 성당 내가 설계했잖아.
음. 네.
거기서 이제 미사를 드리게 됐으니까 신부님이 미사를 드리러 오셨는데 오빠시냐고 함신부님도 내가 처음 인사했어 그때.
아,
그렇다고 그랬더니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조금 하다가 미사를 드리기 전에 날 보고 고백성사를 보래. 그래서 이 양반이 왜 갑자기 그러는데 내가 생각해 보니까 동생이 수녀가 세상을 떠났으니 내가 얼마나 슬프고 막 억울하다 그럴까?
음,
하느님이 원망스럽다 그럴까?
음.
그런 마음을 어쩔 수 없이 갖지 않았을까?
음,
해가지고 날 보고 고해를 하라는 거야. 그래서 뭐 신부님이 고해성사 <laughs> 할 수 없지 뭐. 했지 그랬더니 이제 완전히 비운 마음으로 미사를 할 수 있겠다.
음,
그 아주 정말 강론도 훌륭하고 좋은
음.
강론을 해주셨어. 근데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내가 그 미사 내용을 녹음을 했다고.
어, 어,
음.
지금같이 핸드폰만 켜놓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일부러 녹음기를 준비를 해가지고 가서 내 이제 동생이 너무 안타까우니까 그걸 기억을 하고 싶어가지고 녹음을 했는데 김수환 추기경님한테 인사를 하러 가야 됐어.
녹음 카세트 테이프 같은, 네. 어, 음,
추기경님이 하도 이것저것 신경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수녀원에다가 그 수녀원 수녀가 아니거든. 내 동생은 독일 수도의 수녀니까 그 수녀님들한테 미사를 해주라고 지시를 하신 거야.
음.
추기경님이.
그래서 내가 추기경님한테 이제 나중에 끝나고 인사를 하러 가가지고 <clears throat> 함신부님이 참 잘 해주셨다. 그리고 그거를 녹음도 해놨습니다. 그랬더니 그거 좀 들어보세요. 아휴, 근데 이분이 1시간 동안을 갖고 들으시는 거야. 그 바쁜 분이. 난 미안해가지고 그만 들으시라고 했는데, 아, 그랬어. 그러고 나서 함세웅 신부님이 한강성당으로 발령이 났어.
음.
지금 저 동부 이촌동. 근데 그 당시에 동부 이촌동이라는 데는 요즘 압구정동보다 이상으로 부자들, 고위 관리들, 퇴직 공무원들, 아주 재산상으로나 의식 수준이나 아주 최고의 동네야, 거기가.
음. 음.
그걸로 발령이 나, 아마 그 발령이 난 것도 그런 이유가 있었을런지 모르겠어. 아주 함세웅 하면은 그냥 센 사람으로 다들 알고 있으니까. 박정희를 반대해가지고 감옥에 들어갔던 사람이니까. 그런데 거기는 박정희, 오히려 박정희 편 가까운 사람들이 더 많거든.
음.
그렇죠.
그쵸.
그래서 일부러 보냈는지도 모르겠어.
고생 좀 하라고.
아니,
<laughs>
<laughs> 누가 고생하는 거야?
그걸 휘어잡으라고 말이야.
<laughs> 신도들이.
아.
강대강으로.
깊은 뜻을 어떻게 알겠어요? <laughs>
그래서 그 미사가 끝난 다음에 함신부님하고 나하고 친해져가지고, 나하고 동갑이야.
음.
그러니까
아,
음.
친해져가지고 이제 나 정말 감사하지. 그렇게 열심히 미사를 해주고 하니까.
음.
근데 내 동생이 독일에 있을 때 그 함신부님하고 또 만나고 그랬으니까 서로 이제 아는 사이고.
음.
그래서 아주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양반이 거기 가서 보니까 신자들이 함신부 취임 반대 데모를 하는 거야.
아,
<laughs> 아니, 그분들이 데모를 한다니까 낯선데요?
데모까지는 아니지만 막 벽보도 붙이고
<laughs> 음.
오.
음.
우리는 정치 신부가 싫다. 근데 아예 성당에 안 나가겠다는 놈이 많고, 싫다 이거지 뭐. 아주 대놓고 그냥 반대하는 거야. 시끄러웠어. 굉장히 시끄러웠어. 근데 이 함신부라는 사람은 딱 보고 있더니 이 자식들 뭐 싫어? 까불건네 씨.
그러더니 아이디어를 낸 게 그때까지 성당이 없이 상가 2층 건물을 빌려가지고 미사를 보고 있었다고.
음.
거기 아니 천주교 교세, 어?
개척교회 같은 느낌인데? 개척교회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성당이 그럴 수도 있나요?
그러니까
교회가 없으니까, 성당이 없으니까 음.
건물이 없으니까. 그 부자 동네에.
빌려가지고, 응.
음.
그러니까 이 함세웅 신부님이 그거를 딱 잡아가지고, 자식들아, 너희들이 신자냐, 이 성당도 하나도 없이 말이야, 이걸 무슨 뭐 이래가지고 그냥, 어? 성당을 짓자.
음.
그러고 어떻게 사람들이 이렇게 상가를 빌려가지고 미사를, 날 보고 미사를 하라고 그러냐, 성당도, 응? 그러면서 이제 나를 불러다가 하여간 이 사람들을 설득을 시켜야 되니까 건축적으로도 찍소리 안 나오도록 저희를 해달라는 거야.
음.
근데,
대성당을 줘야 되는 <laughs> 느낌인데.
응?
화려한 대성, 바로크 양식의 무슨 성당을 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음.
<laughs> 찍소리 안 나오게.
찍소리 안 나오게. <laughs> 사랑의 교회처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부르주아를 위해서. <laughs>
그런데 <clears throat> 처음에 나를 부른 게 아니라 강석원이라고 건축가가 또 있어.
예.
음.
네.
홍대 나온,
예.
음.
어디 찾아보면 있을 거야. 그 사람도 꽤 유명한 사람인데, 강석원이 아마 함신부님하고 용산중학교 동기인가 그래.
이름 들어본 것 같아요. 네.
음.
함신부님은 용산중학을 나오고 용산 대신학교를 가고, 이 사람은 용산중학을 나오고 용산고등학교 가고 아마 그 중학교 동기인가 그랬어.
아, 네.
그 사람한테 아마 한강성당 하나 그려달라고 그랬나 봐.
음.
그랬더니 이제 그려왔어. 근데 함신부님이 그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뭐가 어떻게 됐는지 하여튼 날 불러가지고 그걸 보여주더라고. 근데 이게 막 폼나게 말이야. 일부러 연못을 파가지고 안도닷다오 식으로 말이야.
어,
음.
물 가운데 성당이 있고 막, 어?
<laughs>
이 물에 비치는 그 제대
성당의 모습. <laughs>
음.
스테인드 글라스가 뭐 물에 비치고 뭐 구라가 상당해.
네.
그래서 날 보고 네가 어떻게 생각하니? 날 보고. 그래서 그런데 집 자체는 꼭 무슨 새마을회관 같아.
음.
그 세팅을 그렇게 요란하게 했어.
<laughs>
물을 파가지고. 그래서 내가 뭐 남이 해놓은 거 욕할 수는 없고, 관리가 참 어려울 것이다. 겨울에 얼고, 응?
음.
그랬더니 신부님이 그렇죠. 그러더니 아이, 김형재가 좀 해줄 수 없냐. <laughs> 그래서 뭐 그러죠 뭐 그랬는데 그때부터 고민이 생긴 게 도무지 돈이 안 거치는 거야.
음.
신도들이 반대하니까.
반대하니까.
반대도 그게 일치단결해가지고 막 하여튼 절대적으로 설계에 대해서 어떤 놈이 에이 이게 뭐 설계가 이 말을 들으면 또 개판되잖아.
음.
가장 보편타당한 해법을 찾아야 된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뭐 했다가는 에이 뭐 건축가가 무슨 잡지에 실리고 싶구나 뭐 이래. 그러고 또 한 가지 가장 큰 고민은 공사를 후다닥 빨리 해야 되고 공사비가 덜 작게 들어야 되고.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 그거 정말 설계를 잘했던 것 같아. 나도 그때 참 열심히 할 때고, 그리고 성당을 설계한다는 것이 엄청난 나한테는 또, 응? 처음으로 주어진 기분 좋은 미션이고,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고민하고, 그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요 대목만 강조하고 싶은데, 보편타당 해법을 찾으려니까 뭐 이상한 거, 요란한 거 만들 수는 없었고, 돈을 작게 들이려니까 성당이면 벽돌로 만들 수밖에 없는데, 돈을 작게 들이기 위해서 파벽돌을 사왔다고.
음. 음.
그러고 굉장히 쌌어. 벽돌 보통 벽돌 값의 5분의 1밖에 안 돼.
음.
그때 막 공사장에 막 아마
나오는 말씀.
네.
그게 어디서 사왔냐면 영등포에 오비맥주 공장이 있었어.
음.
일본 놈들이 만들었던.
어.
그거를 철거한 그 벽돌, 아주 크고 근사한 벽돌이야.
아, 진짜 파벽돌이네요.
그걸 트럭으로 실어왔어. 그래가지고 신자들한테 이거 똥 따라 그러는데 그 뭐라 그러냐, 납작한 망치 가지고 톡톡톡 타가지고
세멘트. <laughs> 예.
네.
세멘트 이거
반듯한 표면,
음.
붙은 걸 다 떼어내야 돼.
네.
근데 그것을 신자들이 자원봉사 형식으로 다 한 거야. 돈이 많이 드니까.
음.
그러니까 벽돌 값이 굉장히 싸게 들었지.
음.
그래서 그것을 주재료로 하는 것이 이제 이 성당 설계의 주제가 된 거야.
음.
그래서 뭐 평범한 성당이 그래도 뭐 깔끔하게 됐는데 정말 돈 많이 안 들이고. 그런데 지하실을 파가지고 지하실 거의 완성되고 이제 위로 올라갈라 할 때 함신부님 또 잡혀간 거야. 그래가지고 새벽에 군홧발로 사제관에 뛰어들어와가지고,
음.
이야.
왜냐하면 저 뭐 영장 이런 게 없고 그냥 잡으러 왔는데, 잡으러 온 자면 도망갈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러니까 갑자기 들이닥쳐가지고 사제관에를 두들겨가지고 새벽에 쳐들어왔으니까,
음.
음.
아래층이 수녀원이고 위층이 사제관인데, 아래가 수녀님들이 막 울고 불고 난리 나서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예.
신부가 막 잡혀가니까.
음.
그 막 울고 그러니까 신부가 함 신부님이 끌려가면서 뒤 돌아보면서 수녀 수녀 수녀, 이 공사 김원 씨 보고 김원 씨가 좀 알아서 하라고 그래, 그러고 갔대. <laughs> 그게 설계가 아니라 그냥 공사까지 떠맡게 된 거야. 그 나는 설계만 해주고 신부님은 강론해가지고 돈 걷고 뭐
음.
해야 될 일을.
이렇게
역할 분담 해버렸네.
음.
역할 분담이 <laughs>
<laughs> 이제 모금까지 하셔야 되는 입장인가요?
뭐.
그래가지고 그 지하실 공사만 끝났어 그때.
음.
음.
그 지하실 막 방수도 안 되고 축축하고 말이야. 근데 거기다가 임시 <clears throat> 제대를 만들어 놓고 합판으로 거기다 하얀
음.
미사포.
미사포.
네.
미사포 깔고 미사를 드렸는데 <coughs> 비 오면 2층에서 물 뚝뚝 떨어져.
음. 음.
근데 이제 신부가 없으니까 윤주병 신부님이라고 함 신부님의 신학교 동기동창 신부님이 신학교 교수인데 주일날만 미사를 와서 이제 우리
음.
음.
미사를 해주는 건데, 미사를 그냥 와서 미사를 하는 게 아니라 안양교도소에 아침에 들려서 주일날 아침에 미사에 가서 면회를 하고 와서 이제 미사를 하는 거야.
음.
그러면 함 신부님은 일주일 동안 그 미사 강론을 써. 감옥에서.
음.
음.
어.
깜빵에서 써가지고 나는 감옥에 지금 갇혀 있습니다. 뭐.
대독하시는 거네요.
그렇지.
감옥으로부터의 미사.
감옥으로부터의
그렇지,
<laughs>
미사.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그런데 나는 내 평생에 그 미사처럼 그렇게 감동적인 미사가
음.
음.
없는 게, 공사는 안 끝났지.
네.
분위기는 뭐
어수선하지.
물도 뚝뚝 떨어지고 그러는데, 거기서 그 강론 원고를 면회 가서 신부님이 받아와가지고 강론 시간에 그걸
음. 받아서.
음.
읽으면 온 신자가 다 우는 거야, 그냥.
음.
아니, 반대하던 신자들이 이제 돌아서기 시작하겠네요.
반대는, 그 사람.
음.
선생님도 그러면 그 즈음에는 한강성당으로 미사를 가셨나요?
아니, 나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음.
어.
왜냐하면 천주교 신자라는 게 기본인데
음,
음,
신부가 잡혀갔다는 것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
음,
음.
근데 이제 거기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성경에 나오는 옥중서간인 거야 이게.
음,
그래서 정말로 내가 생각하는 미사 중에서 참 진짜 감동적인 미사를 했지. 그 돈도 잘 거치고. <laughs> 그래서 완성이 됐어.
그런 사연이 있었네요.
이 얘기는 좀 조심해야 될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유튜브를 위해서는 또 사실은 또 사실대로 밝혀야 되겠지.
비슷한가요? 보시는 분?
최종태라는 조각가가 지금 한국에서 종교 미술가로서 아주 최고로 날리고 있지.
음,
네.
음,
최종태 교수를 제일 처음 이 종교화에 입문시킨 게 나야. 한강성당에 이제 예수님 고상을
네.
해야 되는데
음,
신부님도 모르고 누가 누구를 시키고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나한테 그냥 맡겨놨으니까. 내가 최종태라는 사람이 작품이 좋은데 거기다 한번 맡겨볼까 했더니 아 그러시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최 교수한테 이제 부탁을 했어. 그랬더니 이 사람도 그런 부탁이 처음이야.
아,
예수님 고상이라고 그러지?
네.
네.
고통의 상 하나 해달라고 그랬더니 이 양반이 정말로 그걸 감사하게 받아들이면서도 엄청 고민에 빠진 거야.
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술가로서의 고민이지.
네.
아, 이거 공사가 다 끝나 이제 첫 미사 드려야 되는데 안 가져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전화를 하고 뭐 했더니 좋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여름 방학 동안에 내가 응? 방학에 안 쉬고 하겠다고. 방학 끝나도 안 가져와. 그래서 내가 서울 미대를 찾아갔어. 저기 관악산. 그 스튜디오에 가가지고 봤더니 진흙으로 만들어 덮어놨더라고.
음,
그러면서 내가 온다 그러니까 보여줘.
네.
그러면서 그냥 고민이 많아가지고 날 보고 어떠냐고 그래.
음,
그래서 좋다고 가져오시라고. 그때 양반이 이제 용기를 내가지고 이제 석고에다가 해서 줌을 떠가지고 이제 만들었어. 만들었는데 그래도 자신이 없는 거야, 이분이. 그래가지고 어느 날 금요일 날인가 하여간 참 이 사람이 마음이 약한 사람인데 신자들이 제일 없는 날이 언제, 없는 날, 없는 시간이 언제일까를 노려가지고 금요일 오후엔가 조수들 2명을 데리고 와가지고 사다리 놓고 성당 벽에다 꽝꽝꽝 해놓고 가버렸어.
포장을, 네.
<laughs> 어.
근데 마침 그 시간에 기도하러 온 할머니들이 둘인가 셋인가 있었다가 그걸 봤어.
음. 음.
이 사람은 몰래 와가지고 그냥
걸고 가려고
하고
네.
그랬는데.
아무도 모르게 가려고 그랬는데 그 할머니들이 무슨 예수님이 저렇게 생겼냐고 그냥 난리가 난 거야. 늘 보는 그 상업적인 예수님 있잖아.
네.
예.
네.
그게 아니거든. 그거 막 장발이야.
음.
장발에다가 뭐 이상하게 저 아랫도리 가린 게 무슨 팬티 같은 거 뭐, 그러니까 할매들이 아주 잘못 본 거야.
음.
인상이 나빴던 거야.
음. <laughs> 네.
흔히 보는 예수님이 아니다 이거지. 그래가지고 그 할매들도 아주 씩씩한 할매들이야. 사무장한테 가서 막 따졌대. 예수님이 누가 저렇게 생겼다 그랬냐고.
예수님 본 적도 없으면서 할머니들이 <laughs>
<laughs>
익숙한
익숙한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
맞아요. 익숙한.
서양에서 만든.
음.
그래서 사무장이 뭐 다 대답을 못 하겠으니까 신부님한테 전화를 걸었나 봐. 예, 지금 걸어놓고 가버렸는데 큰일 났다고 할머니들이 막 항의를 한다고. 그랬더니 신부님이 사제관에서 내려와서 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내려가서 보기 전에 나한테 전화부터 먼저 걸은 거야. 가보기도 전에. 아니, 그 막 야단 난 모양인데 뭘 어떻게 됐길래 김원 씨가 가봤다 그랬지 않냐. 서울대학에 하는 거 봤지 않다. 아, 괜찮아요. 그랬더니 아, 그거 어떡하지? 그 신자들이 그렇게 뭐라 그러면 어떡하지? 그래서 신부님 이렇게 설명을 좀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추상입니다. 추상. 할머니들이 일반 신자들이 보는 것은 그걸 구상이라고 합니다.
음. <laughs>
근데 추상이라 하면 <laughs> 누구든지 해석할 수 있는, 응?
맞아요.
자기 나름대로의 해석에 따를 수 있는 이건 추상 작품입니다. 그래서 미사 시간에 짤막하게 좀 설명하실 필요가 있겠다고. 그랬더니 알았어요 그러더라고. 근데 그 다음에 미사에 이제 정식으로 이제 사람들이 다 이제 unveiling ceremony를 다 했잖아.
음.
그 이제 뭐 좋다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오, 뭐 무슨 예수님이 어쩌고 왜 난리가 났어. 그 함신부님이 강론을 하는 거야.
음.
추상이라 하면. <laughs> 근데 신부님이 추상, 구상을 모르는 거야, 잘. 그래가지고 나한테 내가 시킨 대로만 얘기하는 거야. 추상이라는 것은 각자가 자기 나름대로 해석할 수 있는 예술품이다. 예술의 장르다. 구체적으로 뭐 이런 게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 근데 천만 다행히도 그 얘기를 사람들이 잘못 알아들어가지고 이 예수님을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놈은 신앙심이 약한 사람. <laughs>
<laughs> 벌거벗은 임금님처럼. <laughs>
이렇게 받아들이게 해석이 그렇게 된 거야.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 설명을 들으면. 각자의 해석에 따른 거니까 마음속에 신앙심이 없으면 모양이 기이하게 보일 수 있다.
음, 음. 신앙심 있는 사람한테만
그렇지,
<laughs>
보이는.
아무도 말 못해.
추상이라서 <laughs> 아무도 못해.
신부님이 뭐 그것까지 계산해서 그렇게 말 실수를 한 건 아니겠지만 천만 다행히도 하느님이 시켰는지 그런 오해가 생기는 바람에 저 예수님이 이상하다는 사람들은 신앙심이 이상한 사람들.
하신 분.
마음속에 해석이 삐뚤어진 거야. <laughs>
그래서 다들 좋다고 받아들였지.
음, 네.
아, 지금도 걸려 있나요? 그 고상은
예.
이제 철거되지 않았어요?
한강성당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최종태라는 사람이 그다음부터 이제 성미술의 대가가 된 거야.
네.
아,
아, 선생님이 이게 성미술로 데뷔를
입문을
데뷔 작,
인도하셨네요.
그거 데뷔뿐만 아니라 그 후에 내가 한 거 명동 수녀원 뭐 이거 다 거기서 했지.
음,
나하고 죽이 잘 맞았어.
그래서 한강성당을 계기로 선생님은 이제 성당 건축의 대가가 되시고
음.
최종태
최종태
두 분 다
선생님은
선생님은 성미술의 대가가
입문하셨네. <laughs>
이야, 엄청난 프로젝트다.
된 그런 엄청난 프로젝트.
어,
그게 다 함세웅 신부님이 잡혀가면서 김원 씨 알아서 해, 이것
아,
그렇지.
때문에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선생님, 저 한강성당 하시고 설계비는 받으셨어요?
<laughs>
신앙심이 부족하면 안 된다고.
준다고 그래서 준다고 하고 안 준 겁니까? 아니면
처음.
나 받을 생각도 안 했어 사실.
아.
시공도 하셨는데.
그럼 준공할 때는 함세웅 신부님이 나오셨어요? 감옥에서?
상량식 할 때는 신부님이 없어가지고 그 친구 신부님이 어떤 사진들이 남아있고 준공 때는 왔다.
네. 아, 네.
얼마나 걸렸어요?
<laughs>
응? 한 2년 걸렸지.
오, 큰 프로젝트네.
아니, 큰 프로젝트가 아닌데 그렇게
돈을 모은다고요?
돈을 팍팍 쓸 수가 없으니까 업체에다가 뭐 얼마에 딱 떼어주고 하는 게 아니라 직영같이 했으니까
네. 네.
돈이 생기는데 아마
파벽돌, 파벽돌 다듬.
똥 따는 거?
똥 따.
<laughs> 전문 용어입니다.
중요한 거 빠뜨렸다.
벽돌 똥 따기.
네.
그러고 나서 인테리어에서 파벽돌이 유행이 된 거야.
음.
아.
또 대한민국 인테리어의 그 또 판도를 바꿔놓은 재료 사용이었네요.
<laughs> 인테리어 업계를 또.
터프한 그가 좋다 해가지고 손석진, 문신규 이 사람들이 그냥 전부 다 베낀 거야, 그거를.
음. 음. 음.
아,
음.
인테리어에서. <laughs>
기존
김원이 했다니까 또 따라한 거 아니에요?
모르겠
<laughs> 음.
제약이 많아야 좀 좋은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지, 맞습니다.
사실 문제가 좀 어려워야지 좋은 대답도 나오는 거지 아무
음.
고민을 하게 되니까.
문제가 없으면 네.
근데 한강성당은 총체적 고민을 준 것 같은데요. <laughs> 신부님도 잡혀가시고.
그러네요. 신부님도 작품. 근데 덕분에 또 더 이렇게 더 잘
돈도 없고.
경우.
되는 경우네요.
그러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신문에 막 실리고 그런 게, 그 유치원하고 마당에 어린이 놀이터를 내가 한 뻔때를 한번 보이겠다 하고 뭐 놀이터를 근사하게 만들었어.
음.
왜 가면 뭐 보통 놀이터 가면 놀이터를 애들 놀이터라는 게 미끄럼틀 있고 뭐 그런 거 아니야.
그쵸. 정글짐 있고 철봉 있고
네. <laughs>
철봉 있고 그런 그네 있고.
시소 있고 그네 있고. 네.
근데 그런 그 식상한 거 말고 좀 창의적인 애들
음,
음.
놀이를 할 수 없을까 하는 거 주제가 그거 하나 하고 돈이 없는 거야.
음.
놀이터 만들 예산이 따로 없어.
음. 음.
그래서 내가 그때 철도청에 누구한테 얘기해가지고 철도 침목을 얻어왔어. 저 나무,
그때부터 또 침묵이 <laughs> 디자인.
음.
콘크리트로 침목을 다 바꿨잖아.
네.
음, 네.
나무 침목을 다 버릴 때야.
음.
그래서 그것을 잔뜩 얻어다가 그 잘 좀 다듬으면 아주 질감이 좋잖아.
예.
그거를 쭉 깔고 애들이 이렇게 땅을 파가지고 들어가서 아래 들어가서 굴 같은 애들은 또 그런 굴을
음.
맞아요.
좋아하잖아.
조그만 공간들 맞아요.
음.
구하고 저 뭐니 이렇게
음,
정글짐?
정글짐이야?
예, 타고 내려가니까.
로프 타고 지나가는 거.
네.
그 다음에 저 고물 자동차를 하나, 폐차를 하나 얻어다가
예. 음.
애들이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놀고
음,
음.
밑으로 들어가서 차 밑을 들여다볼 수 있게 무지하게
음.
음.
좋아하더만 애들이.
음,
오, 혁신적인데요, 그 당시에.
그래서 신문에 막 나오고 그랬어.
음.
음.
돈 안 들이고 창의적인 놀이터를 만들었다.
음.
찾아봐야 되겠다.
그러게요.
<laughs>
요즘 그 어린이 놀이터가 왜 이렇게 획일적이냐. 그래서 어린이 놀이터가 다양하게 이제 한다라는 게 요즘 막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거를 그 옛날에 하셨다는 거죠.
아마 놀이터의 개념을 깨보자 한 게 처음이었을 거야.
그러게요. 지금도 그 놀이터 개념을 깨고 새로운 놀이 방식에 대한 연구가 지금 초창기 단계라고 하는 거잖아요.
음,
야, 한강성당에 있는 부설 유치원의 놀이터인 거죠.
음, 음,
여러모로 의미가 있는 프로젝트네요.
들어가서
45년 전에 벌써 그런 혁신적인 생각을.
와,
<laughs> 그럼 선생님 그때 나이가 45년 전이면 겨우
혁신적 생각깔?
40대?
30대, 40, 30대 후반, 40대 초반 요럴 때 얘기네요.
40대 초반.
30대 중반.
30대 중, 와.
<gasps> 와.
오늘도 이렇게 주일날 성당 얘기 들으니까 재밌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얘기를, 재밌는 얘기 들려주실지 정말 이야기 보따리세요. <laughs>
한강성당이 80년 건축가 협회상 수상.
오. <laughs>